어머 어머.
얼마큼
저 카페라테 하나요. 우리는 오늘부터 제주 보름살이를 시작했습니다. 남편 손! 오늘 아침부터 조깅을 할 거예요. 운동 삼아.
줄 떨어져.
여기는 아직 귤도 대롱대롱 달려있고 길이 너무 예쁘답니다. 돌담길 보이시죠? 예! 표시는 요 깃발과 요 파란색 화살표를 따라가면 됩니다. 어, 귤 예쁘죠? 귤.
네, 맛있게 잘 드십니다. 알겠습니다.
두 명이요.
안 뜨거운 거.
어때요?
아, 안 찍었죠?
아, 죽인다. 죽이네. 여기서 먹을까?
여기는 왜 그때 안 왔어?
우와. 어, 여기서 찍으려고.
저기가 한라산이야. 저 위에 얼은 거 보이지?
한라산이다! 위에 얼었다. 어, 진짜 위에 얼었다. 잠깐 확대.
응, 와.
어. 어디? 그러네. 따로 올라오는 길이 있나 보네.
미션이 왔어. 팔 번 게이트 저거예요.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쭉 꺾어서 걸어가면.
국내산이야.